꿈속에서 이런 장면을 목격한다면 조심해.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나는 여느 때처럼 씻고 밥 먹고 침대에 누워 여자친구와 카톡을 주고받던 중 너무 피곤했던 탓인지 스르르 잠에 든 날이었어. 그날 꿈을 하나 꾸었는데 여자친구와 데이트를 하고 있었고 무엇을 먹을지 상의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주변을 둘러보니 고깃집이 많이 있더라고. 그 중에서 사람이 가장 많은 곳을 선택하여 들어가게 되는데 왜 꼭 그럴 때 있잖아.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데 이게 꿈이라는 걸 인지하고 있는 그런 느낌. 고깃집에 들어서자마자 난 바로 여자친구의 팔을 잡아 끌고 가게에서 뛰쳐나왔어. 영문도 모른 채 끌려나온 여자친구는 여태껏 한 번도 본 적 없는 묘한 표정으로 왜 그래? 라고 묻더라고. 그녀의 물음에 난 야, 진짜 큰일 날 뻔했어. 너 그 얘기 들은 적 있어? 귀신들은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반대로 한다는 거. 근데 방금 그 고깃집에 있던 사람들 쌈을 싸서 먹는데 아니 글쎄 고기 위에 밥을 올리고 그 위에다 또 상추를 올리더라니까. 이렇게 얘기하자 여자친구는 갑자기 미친 듯이 웃으며
우와, 너 그거 어떻게 한 거야? 대단하다.
이러면서 손등으로 박수를 치기 시작하는데 으아! 그 모습을 보고 거의 발작을 일으키듯이 잠에서 깼는데 이런, 오줌 쌌네. 두 번째, 물에 빠진 사람도 다시 보자. 정말 더웠던 8월 여름이었어. 친구들과 계곡으로 놀러갔던 나는 신나게 놀 생각에 펜션에 도착하자마자 짐을 던져두고 바로 앞 계곡으로 달려갔더니 웬걸. 성수기라 그런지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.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없는 곳을 찾아 이동하던 중 조금은 깊어 보이지만 우리가 놀기에 안성맞춤인 장소를 발견하였지. 그런데 한쪽에는 빨간 줄이 쳐져 있었고 누가 봐도 들어가지 말라는 경고로 보였지만 원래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은 법 아니겠어? 그때 당시 19살, 혈기왕성하고 패기 넘쳤던 우리들은 줄을 걷어버리고 신나게 놀기 시작했지. 그렇게 한 두어 시간쯤 놀았나? 지친 몸을 이끌고 친구들과 바위에 걸터 앉아 쉬고 있을 무렵이었어. 어디선가 첨벙첨벙 하는 소리가 들렸어.
이 근처엔 분명히 우리밖에 없었는데 말이야. 이상하다 생각하면서 친구들과 함께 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보니 아니 글쎄 사람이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는 거야. 그 모습을 보자마자 정의감에 불탄 나는 바로 뛰어들려고 하는데 친구 한 놈이 가지 말라며 붙잡는 게 아니겠어? 그런 친구에게 나는 지금 뭐 하는 거야? 저기 사람 빠진 거 안 보여? 이렇게 외치며 뿌리치려 했지만 이 친구 씨름부라서 그런지 힘이 정말 세더라. 결국 친구와 실랑이를 벌이는 사이 그 사람은 물속으로 사라졌어. 그 순간 패닉에 빠졌던 나는 그 자리에 그대로 주저앉아 죽었어. 사람이 죽었다고. 죽었어. 그러자 그 씨름부 친구 놈이
정신 차려 임마!
하면서 따귀를 치는데 아프더라. 진짜 아팠는데 그때 당시엔 내 눈앞에서 사람이 죽었다는 충격 때문이었는지 멍하니 그놈을 바라보니 글쎄 그놈이 하는 말이
정신 좀 차려! 이제 내 얘기 들려? 야, 아까 그 사람 웃고 있었어. 물에 빠지는데 웃고 있었다고.
친구놈의 말을 듣는 순간 나는 다시 머릿속이 하얘지며 아까 맞은 뺨이 아파오기 시작했다.